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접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까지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믿음의 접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 눈으로 읽으시고 제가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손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유대 나라에서는 물론 어느 나라나 조금 비슷하지만 유대 나라에도 서로 간에 이렇게 차별이 좀 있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차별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남자보다는 여자가 대접을 못 받아서 차별을 좀 더 받았습니다. 누구보다 누구요?
남자보다.
우리나라도 뭐 어떻습니까? 옛날에 시대는 요즘 많이 여성들의 인권이 많이 회복됐지만 그전에는 남자보다는 훨씬 더 여자들의 인권이 못했습니다. 그죠? 유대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보다는 여자가 조금 밑이었습니다. 사람들 인식 속에. 또 어른보다는 아이가 조금 밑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부자보다는 가난한 자가 좀 더 밑에 있었습니다. 또 건강한 자보다는 병든 자가 좀 밑에 있었습니다. 그럼 겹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오늘 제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 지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가 있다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남자보다는 못한 대우를 남자보다는 못 받는 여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여인은 병을 치료하다 보니까 돈을 다 허비해버리기 때문에 가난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자보다는 또 대우를 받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자보다는 건강하지 못한 자가 대우를 못 받습니다. 그럼 이 여인은 지금 몇 가지 걸려 있는 것입니까? 지금 여자고 가난하고 또 병을 앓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차별을 많이 받는 그런 계층에 속한 이 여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12회를 혈루증으로 앓았다라는, 혈루증이라는 것은 피가 마르지 않는 질병입니다. 피가 마르지 않는 질병인데 그것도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몇 해요? 12해 동안 피가 마르지 않는 이런 질병에 걸리면 여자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 여자들이 보통 한 달에 한 번 그런 어떤 유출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그때 굉장히 힘이 드는데 지금 이 12해를 혈루증을 앓았다는 것은 수시로 어떻습니까? 하혈을 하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해도 그때 되면 여자들이 막 기분이 다운되고 힘들고 이상한 마음도 생기는데 이것은 12회를 비정기적으로 수시로 뭡니까? 하혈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그것을 많이 고치려고 노력을 했겠죠. 12회를 혈루증으로 앓았다, 이 여자가 앓았다는 것은 굉장히 절망적인 상태입니다. 이 절망적인 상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가지고 그의 회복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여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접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 믿음의 접촉은 무엇이냐면요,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믿음의 접촉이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믿음의 접촉. 이 여인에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하혈이 일어났을 때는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유대 나라에서는 특별히 여자들이 하혈을 하면은 부정하다라고 해서 손가락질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정기적으로 일어나는 하혈도 문제가 되는데 비정기적으로 생활하다 어떻습니까? 하혈이 자꾸 일어나면 뭡니까? 처음에는 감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비정기적으로 자꾸만 자꾸만 수시로 일어나니까 이제 감출 수도 없는 것입니다. 주위에 동네 사람들이 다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사실을 알면 그 여자 보고 막 하는 것이 부정한 여자라고, 뭔가 하나님께 벌을 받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뭡니까? 사람들이 인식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처음에 병이 발병했을 때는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돈도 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여러 사람들 수소문해가지고 유명한 의사들이 있다면 어떻습니까? 그 의사마다 다 찾아가가지고 아마 돈을 많이 주고 치료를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치료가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잘 안 되니까 아마 이 여자가 돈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돈을 좀 이렇게 가져오려고 나쁜 의사들도 막 와가지고 어떻습니까? 이 약 용하다 해가지고 그 여인의 자꾸 이렇게 재산을 자꾸 이렇게 뺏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의사를 만나서 치료함을 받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고통이 더 심해진 장면이 지금 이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사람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사회적으로 내가 대접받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조금 돈이 있었는데 병을 치료하려고 하다 보니까 돈을 다 탕진해버렸어요. 그리고 나를 치료한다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오히려 다 어떻습니까?
오히려 그가 병이 더 낫지 않고 결과적으로 나를 돈을 벌기 위해서 이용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에 대한 기대가 다 무너집니다. 사람에 대한 인간관계도 무너지고 그 다음에 또 내 몸도 무너지고 정말로 절망적인 상태인 거예요. 이것도 한 해, 두 해가 아니라 12해를 이렇게 앓는다. 우리 옛말에 긴병의 효자가 있다고 말합니까? 없다고 말합니까? 긴병의 효자가 없습니다. 긴병의 효자도 없고 긴 병을 앓으면 어떻습니까? 본인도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본인도 어떨까요? 금방 감기처럼 걸려가지고 한 3, 4일 정도 몸살 앓다가 일어나면은 이런 질병이 같으면 기가 또 끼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3, 4일도 아니고 매해마다 어떻습니까? 부정적으로 자꾸만 자꾸만 내 몸은 쇠해져가고 주변의 동네 사람들 나를 욕하면은 이거는 뭐 완전히 절망 가운데 여자의 몸이 어떻게 완전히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해도 그런데 이게 수시로 하혈을 하고 또 고칠 병도 없고 동네 사람들 나가면 어떻습니까? 저 부정탄 여자라고, 부정탄 여자라고 자꾸 그렇게 손가락질하면은 이 절망은 이것도 한 해도 12해를 가면 이 절망은 굉장한 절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은 보통 사람은 어떨까요? 삶을 포기할 것입니다. 야, 내가 여기서 살아서 뭐 하겠냐고. 아마 포기를 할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그 절망의 순간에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 절망의 순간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목숨을 끊고자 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이 절망의 순간에도 정말로 헤어나올 수 없는 이 절망의 순간에도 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서 믿음의 접촉을 했다는 그 사실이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 일이 내 뜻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세상 일이, 아니 또 좀 더 지나가면 살아보면 내 몸이 내 뜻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고개를 절레절레 했는데 저도 있잖아요. 예전에는 뭐 하룻밤 잠을 좀 못 자더라도 뭐 그냥 금방금방 좀 이렇게 회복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하룻밤 못 자고 나면 한 3, 4일은 힘들어요. 메롱메롱해요. 그러니까 뜻대로 되는 게 없어요, 잘. 이제는 세상 일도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또 내 몸도 어떻습니까? 내 몸도 내 뜻대로 안 돼요. 내가 이거 밥을 잘 먹으면 옛날에는 소화가 잘 돼가지고 금방 또 먹고 싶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자꾸 자꾸 세월이 흐르면 소화가 또 안 돼가지고 못하는 것이죠. 내 몸도 내 뜻대로 안 돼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자꾸만 자꾸만 세상에 희망을 갖기보다는 세상에 있는 주변의 환경이 나를 절망으로 몰고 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인간관계 속에서 저 사람은 믿었는데 그 믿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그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지금 굉장히 많은 것이 복합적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믿었던 의사에게서 분명히 이 약을 먹으면 회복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믿었던 의사에게서 실망을 하고 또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하고 또 자기의 몸은 어떻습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이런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보통 자기 삶을 포기하거나 인생을 끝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그 절망적인 순간에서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접촉을 했다는 이 사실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삶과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절망적인 순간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내가 기대했는데, 내가 저 사람에게서 또 내 환경 속에서 무엇인가를 기대했는데 그 기대한 바에 충족이 되지 않을 때는 그 기대한 것만큼의 이상으로 나에게는 절망으로 옵니다. 또 내 몸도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자꾸만 병들어갈 때 내 마음속에 절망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순간에 마치 이 여인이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나아가서 손을 뻗어서 예수님께 나아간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순간에 어떻게 생각이 된다고요? 아, 이 삶이 끝났다. 아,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내 삶을 포기하자. 이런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더 큰 절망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절망의 순간에 희망으로 바꿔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그것이 가장 큰 믿음의 접촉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한 주를 보내면서 주변의 환경들이 내 뜻대로 된 적이 있었습니까? 물론 어떤 일들은 내 뜻대로 잘 맞아떨어진 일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일들은 실망된 일도 있을 것입니다. 또 내 몸 상태도 어떻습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 몸도 어떻습니까? 내 생각만큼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작동 잘 안 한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떤 절망에 봉착하게 될 때 우리는 더 큰 절망으로 나아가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희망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혹 우리 사랑하는 군위교회 성도들이 가정 형편 때문에 내 몸 상태 때문에 절망적인 상태에 있다면 포기하는 더 큰 절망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 여인처럼 12해를 혈루증을 앓았지만 모든 사람이 자기를 손가락질하였지만 정말로 희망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간 것처럼 방향을 틀어서 나아간 것처럼 더 깊은 절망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절망에서 방향을 틀어서 희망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 나아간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어떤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희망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이 여인은요, 무능력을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믿음의 접촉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예전만큼 제목이 제 맘대로 잘 안 움직여요, 보니까.
두 번째는 무능력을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믿음의 접촉입니다. 이 여인의 상태를 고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었습니다. 유명한 의사들도 고칠 수가 없었어요. 장담을 했지만. 근데 이 여인은 자신의 이 세상의 형편으로는 자신의 몸을 고칠 수 없는 그 무능력의 상태에서 능력을 바꿀 수 있는 누구에게 나갔습니까? 예수님께 나갔다는 것입니다. <coughs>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 뒤에서 자기의 병을 낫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행위는 믿음의 행위입니까? 아니면 미신입니까? 우리나라에도 간혹가다 그런 미신이 좀 있죠, 그죠? 특별히 요즘 보니까 고3들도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고3들도 보니까 우리 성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고3들도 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누구가 앉았던 방석에 뭐 앉으면 점수가 잘 나온다. 또 어떤 거 있습니까? 어느 저기 해동 용궁사라는 곳에 가서 뭐 이렇게 돌 이렇게 있는데 거기다 코 만지면 아들 얻는다. 그래가 거기가 뺀질뺀질해요. 심지어는 코를 만지다가 코를 대박 그랬어요. 어디 어디 뭐 만지면 아들 얻는다. 뭐 이런 어떤 것들이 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지금 예수님께 살공살공 나아가서 뒤에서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는데 내가 겉옷이라도 만지면 내 병이 낫겠다 싶어서 그런 행위를 했는데 이것이 마치 우리가 절이나 어디 용한 데 가가지고 코를 만지면은 어디 만지면은 내가 아들 얻는다, 우리 집안이 잘 된다라는 그 미신의 행위와 겉으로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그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행위를 무슨 행위라고 말합니까? 믿음의 행위라고 말을 합니다. 무엇이 좀 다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믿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어느 용한 곳에 가가지고 용한 장소에 가거나 용한 곳을 만져가지고 어떻습니까? 뭔가를 잘 되길 바라는 그것도 일종의, 근데 우리는 미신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여인이 살공살공 가가지고 이렇게 만질 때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은 믿음의 행위라고 말합니다. 뭐가 좀 다를까요? 이 여인에게는 도대체 어떤 믿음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 여인이 왜 믿음이 있는 행위였냐 하면 이 여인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예수님이란 분은 전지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분 근처에만 가더라도 뭡니까? 내가 그분의 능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예수님은 굳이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예수님께서 내 손 만져주고 의사들처럼 나를 이렇게 직접 치료하지 않더라도 그분은 위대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 근처에만 가더라도 내가 뭡니까? 나음을 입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능력이 뛰어난 분이란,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분 앞에 가가지고 내가 내 살아온 이야기를 다 이야기하고 내가 어떤 질병에 걸렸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고 이런 것을 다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 근처만 가더라도 내가 회복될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뭡니까? 나간 것입니다. 근데 사실 저기 어디 가서 뭐 석상에 돌을 만져야 이런 사람들 어떻습니까? 그런 믿음이 아니라 꼭 가가지고 어떻습니까? 만져야 된다. 그건 정말로 어쩌면 미신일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그 무능력한 상태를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 좀 질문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렇게 또 질문한 분이 계세요. 목사님, 목사님, 예수님은 30대 아니십니까? 근데 30대가 40대의 고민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건강한 분이 아니십니까? 예수님이 건강한 분이시라면 건강하지 못한 병든 자의 처지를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남자가 아닙니까? 남자가 어떻게 여자의 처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어떤 분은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30대 젊은이였고 남자였고 결혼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간을 창조하신, 우리 인간을 속속들이 창조하신 하나님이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그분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전지전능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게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무능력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은 우리에게 해결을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와 같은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능력자 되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어떻습니까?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시 몇 분이에요?
가까이 나아가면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잘 몇 년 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년 전으로 기억을 하는데 우리 아이들 두 명이 지금 네팔로 해외 봉사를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큰 지진이 났어요. 큰 지진이 나가지고 막 사람들이 길거리에 막 시체가 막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인간적인 말로는 해필이면 그때 우리 아이들 두 명이 다 네팔에 가 있었어요. 제가 딱 지진 났을 때 딱 드는 생각이, 아, 한 명만 보낼 텐데 괜히 두 명을 다 보내가지고 인간적인 마음에 행여나 아이들이 잘못되면 둘 다 잘못되면 어떡할까 이런 마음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전화 통화가 잘 안 돼요. 근데 한 번 통화가 됐는데 아빠, 아빠, 지진이 나니까 여진이 나니까 식당에 있는 종업원들이 다 바깥으로 다 대피해버리고 도망가버리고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차를 타고 갔는데 시체들이 막 길에 막 놓여져 있다는 게 계속해서 이렇게 흔들린다는 것이에요. 비행기는 언제 뜰지도 모르고. 야, 이 마음에 이 부모가 어떻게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상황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지금 네팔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벌어져가 지진이 났는데 그곳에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또 다른 부모의 자녀들도 그곳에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땅의 흔들림을 적게 하시고 비행기가 무사하게 떠서 그 아이들이 한국으로 좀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을 제가 믿지 못하면 그 기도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도를 드린다는 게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만약에 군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 하면 저는 대부분 어떻습니까? 차를 타고 와가지고 군위에 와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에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근데 지금 네팔이라는 곳은 제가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없어요. 제가 거기 가지고 아이들 괜찮냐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상황도 못 됩니다. 갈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근데 제가 믿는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 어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어디에도 다 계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제가 그분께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이 마치 그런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이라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근처만 가더라도, 아니 옷 가만 내가 대더라도, 살짝 대더라도, 꽉 안 잡고 살짝 대더라도 그분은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분 근처만 가더라도 나는 능력을 입을 수 있다, 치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무능력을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믿음의 접촉이 이 여인에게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군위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어떤 처지의 상황과 어떤 문제를 할지라도 내가 풀 수 없는, 내게 해결할 수 있는 모든 문제 앞에서 내 무능력을 탄식하고 절망하기보다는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예수님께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의 접촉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접촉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마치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의 질병을 아무도 치료할 수 없는 그 여인의 질병을 치료했듯이 오늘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연약하고 내가 무능할 때마다 나의 이 무능과 연약을 탄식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능력으로 바꾸실 수 있고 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예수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세 번째 해피엔딩, 영어로 해피엔딩인데 우리 한국말은 행복한 결말로 끝나게 하는 믿음의 접촉이었습니다. 행복한 결말로 끝나게 하는 믿음의 접촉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12해를 혈루증을 앓았으면 인생살이가 어떨까요, 여러분? 인생살이가 어떨까요? 12해를 혈루증을 앓아가지고 자기가 번 돈, 물려받은 돈 다 써버리고 동네 사람들이 자기에게 손가락질하는 그런 상황의 삶을 12년 동안 살았으면 그의 인생이 어떨까요? 그의 인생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인생이라면 이 인생이 정말 행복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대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아마 이 여인과 함께 지냈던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예를 들어서 아이고 그놈의 팔자는 얼마나 기구한지 한 해 두 해가 아니고 12해를 수시로 수시로 하혈하는 그런 아주 어떻습니까? 불행한 삶의 대명사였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성경에 이 여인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왜요? 누구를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의 그 절망적인 인생 속에서 그의 정말로 연약하고 무능력한 그의 삶 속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에 접촉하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정말 행복한 결말로 끝나게 하는 믿음의 접촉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것은 교회에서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단도직입적으로 내 인생이 아무리 화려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이 인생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예수님과 접촉하지 못했다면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행복한 인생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 여인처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정말로 힘들고 지치고 불행한 삶, 다른 사람이 혀를 쩌쩌 차는 저 집은 어떻게 저렇게 됐나 라고 말하는 그런 인생이라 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결과적으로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가지고 정말로 결과적으로 행복한 결말이 되느냐 아니면 불행한 결말이 되느냐의 차이가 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끔가다 드라마 볼 때도 끝이 좋지 않으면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잘 안 봅니다. 물어봅니다. 여기 주인공이 죽나 사나? 물어봅니다. 근데 주인공이 죽는다 하면 제가 안 봅니다. 실컷 다 봤는데 주인공이 죽으면 작가들은 그 죽음을 통해서 이렇게 교훈을 주고 인생을 좀 이렇게 반추한다 하고 막 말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끝이 안 좋은 결말은 싫어요. 잘 안 봐요. 막 주인공이 어떻습니까? 힘들고 고난을 당하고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끝이 좋아야지. 그럼 볼만이 있어요. 우리 이석기 집사님 예전에 여로 같은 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로라는 거. 그 며느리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구박을 받고 구박을 받더라도 나중에 끝이 잘 됐습니까? 못 됐습니까? 잘 됐어요? 하여튼 대한민국 국민들이 옛날에 다 많이 봤다는 그 드라마를 보더라도 끝이 좋으면 어떻습니까? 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이 좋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에 쓸쓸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행복한 결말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났냐, 예수님을 만나지 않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누구나 보기에는 이구동성으로 이 여인의 삶은 불행하다라고 했지만 결코 이 여인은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불행한 삶 가운데서 누구를 만났기 때문에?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이 여인은 행복한 여인입니다. 행복한 결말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삶 속에서, 이 유한한 삶 속에서, 이 평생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의 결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군위교회 식구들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꼭 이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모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행복한 결말의 인생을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우리 예수님, 또 우리의 무능력을 능력으로 바꿔줄 수 있는 예수님, 또 우리의 인생을 결과적으로 행복하게 만들어주실 수 있는 예수님과 늘 접촉하고 늘 믿으셔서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시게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